이건 또 뭐야? 보트 자세? 바닥에 앉아 양팔을 뒤로 젖히고 양발을 앞으로 뻗는다? 어허. 드디어 이것저것 배울 수 있겠구만. 먼저 하트 최대치부터 늘리고, 전사 삼 자세, 배틀짐 B랭크 이상으로 보너스 개, 라운드 원.
자, 스킬을 선택해. 허벅지 들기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팔을 힘차게 위로 뻗자. 올려. 왼쪽, 앞으로 이십 번, 내려, 올려. 왼쪽, 절반 남았어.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앞으로 다섯 번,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완벽해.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다음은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여섯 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앞으로 이십 번. 올려! 절반 남았어. 내려, 올려, 내려.
좋았어. 라운드 투. 일단 빨강을 먼저 노리게끔.
암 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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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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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돌려! 앞으로 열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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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섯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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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조이고 당기기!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최고야! 복근 가드!
어? 중간에 어디 갔어?
계속해서 조여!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보트 자세!
보트 자세. 그러니까 링콘을 앞으로 내밀고 다리, 다리를 든다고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자. 좋아, 조금 더 기울여봐. 자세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라운드 삼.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움직임 좋아! 잘했어! 나이스! 좋아! 굉장해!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링폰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복부 주변을 매끈하게 만들자. 내려! 앞으로 이십 번! 내려! 올려! 절반 남았어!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열 번! 내려! 올려!
으악.
내려! 올려! 앞으로 다섯 번! 내려! 올려! 내려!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페달링!
러쉬 페달링은 또 뭐야?
무릎을 제대로 끌어당겨. 최고야!
Final round 아직 끝이 아니야.
와이드 스쿼트! Arm spin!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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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원을 그리듯이 회전시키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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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남았어! 돌려! 돌려! 앞으로 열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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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섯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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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였어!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Biceps kickback! 좋아, 움직이자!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오케이! 훌륭해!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눈부셔! 좋아! 완벽해! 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등이 굽지 않도록 조심해. 잘했어! 굉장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눈부셔! 좋았어! 훌륭해! 잘했어! 페이스를 올려볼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뭐야, 백 푸시 투? 아직 원도 얻, 얻지 못했는데. 링 위로 아래로게 기대주? 이거 아직 얻지 못했는데 투를 얻어버렸네. 일단 여기로 할까? 저기 공격력 올라가는 거 저거 탐나니까. 그러면 오늘 시간 다 됐으니까 여기까지. 암스핀 무게 사백 회, 경첩자세 무게 백 회, 링 위로 아래로 이백 회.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이 안쪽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함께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손은 앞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왼손 손가락을 누릅니다. 왼쪽 손목을 젖히면서 팔의 앞면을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당겨지는 쪽의 팔꿈치가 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손바닥을 앞으로 뻗어서 등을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뭘 또 시험해? 복횡극? 아, 복사근이야?